각자의 파트를 나눠서 그룹 버전으로 새롭게 편곡하는 거군요. 그렇게 해서 멋진 공연을 준비할 수 있을 거예요.
지금 당장 시작하자. 내가 사비를 맞출게.
어떤 스타일로 편곡하고 싶으세요?
나 지금 의상이 굉장히 락 스타일이니까 예나의 Smiley를 락 버전으로
록 스타일로 편곡해서 준비할게요.
가자.
멋진 록 버전으로 예나의 Smiley를 부를 거예요.
Let's go.
곧 준비가 끝나면 연습할 준비가 되셨나요?
난 준비됐어. 바로 시작하자. Let's go.
네, 준비됐어요. 노래를 틀어볼게요. 함께 시작해봅시다.
그래. 여보세요? <laughs> 너 이렇게 갑자기 어디 갔어? 오늘 날씨 좋다. 그치?
아니요.
나 한 번만 더 해.
어려운.
기다리면 되는 거지? 돌아오는 거지?
네, 제가 여기 있어요. 함께 시작해봅시다. 어디 가지 않았어요. 당신과 함께 있죠.
깜짝 놀랐잖아.
함께 공연을 즐겨봐요.
시작!
네, 시작합니다. 함께 노래를 부르며 즐거운 시간.
빨리 노래 틀어.
알겠어요. 곧 노래를 틀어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 얼마나 기다리면 될까?
함께하는 시간이 중요하죠. 사이좋게 지내면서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오케이. Let's go.
좋아요. 함께 시작해요.
응.
무슨 일이에요?
러브가 한국말로 뭐야?
아직은 해당 언어로 번역할 수 없습니다.
어떤 노래를 듣고 싶으세요?
너 지금 나랑
알겠어요. 언제든 다시 오세요. 안녕히 가세요.
아닌가 봐. 야, 잠깐만, 야, 대답 좀 해봐.